할렐루야. 아, 우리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휴, 보고 싶었던 얼굴도 보이고 너무나 좋네요. 자, 우리 한번 옆 친구 한번 인사할까요? 우리 사랑합니다. 아, 축복합니다. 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잘 지냈어요? 아, 네, 감사해요. 아, 목사님도 한 주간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또 여러분들과 함께한 우리 선생님들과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그 수련회를 준비하는 한 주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기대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수련회 가운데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살펴본 건데요. 오늘은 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목사님하고요, 지금까지 로마서 말씀을 쭉 살폈죠. 로마서 몇 장부터? 일, 아, 몇 장부터? 일 장부터 몇 장까지? 지금 팔 장까지 내용을 살폈어요. 여러분 로마서 일 장부터 팔 장까지 내용 우리 기억하나요? 어느 정도요? 오... 아, <laughs> 어느 정도 기억해요. 감사합니다. 어, 내용이 참 많았죠. 우리 일월 일일부터 시작해가 일월 첫 주부터 시작해가지고 지난주까지 칠월 이십삼일까지 로마서 일 장부터 팔 장 무려 칠 개월 동안 로마서 팔 장을 일 장부터 팔 장까지 내용을 봤어요. 여러분 이 내용이요, 결코 작지 않습니다. 내용이 되게 많아요. 그런데요, 어, 이 내용을 간단하게 추리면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어떤 내용이냐면요, 복음에 대한 내용인 것 같아요. 어떤 내용이요? 복음이요. 그래서 우리의 상태가 어떤 상태이고, 그래서 우리, 우리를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고, 더 나아가 구원받은 자들을 위하여, 성도들 위하여 하나님께서 지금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로마서 일 장부터 팔 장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일 장부터 팔 장의 내용은요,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는요 정말로 엄청난 좋은 소식이에요. 기쁜 소식이에요. 여러분 이 시간 목사님이 예배 끝나고 포링클 쏘겠습니다라면 좋은 소식이 아니에요. 예배 나온 친구들에게 좋은 소식이 아니에요. 나오지 못한 친구들에게는 슬픈 소식이죠. 하필이면 이때 뭐 이런 거죠. 이것처럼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을 위해, 택한 자들을 위해 어떤 일을 행하셨다라는 이 로마서 일 장부터 팔 장의 내용은요, 우리들에게서 어떤 소식? 좋은 소식이라는 거예요. 너무나 행복한 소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로마서 일 장과 이 팔 장의 내용을 들으면서 때로는 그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일어나야 정상일까요? 원래는요, 좋은 소식을 들으면 어때요? 막 기뻐요. 가슴이 어떻게 해요? 어, 막 쿵쾅쿵쾅 막 뛰어요. 설레요. 그렇게 일어나야 정상인 거죠. 여러분 한번 물어볼게요. 로마서 일 장과 팔 장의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떻게 쿵쾅 쿵쾅 뭐 이렇게 설렜어요?
아, 이 정도 아니에요? 쿵쾅 뭐 이렇게 해요? <laughs> 설렜나요? 아, 설레지 않았어요? 아, 설레지 않았다면 누구 잘못? 내 잘못. 목사님 잘못이에요. <laughs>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잘못이 있을까 없을까? 없으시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정말로 완벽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을 여러분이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세요. 로마서 일 장부터 팔 장까지 내용을 한번 쭉 읽고 자꾸 묵상해 보세요. 그러면요, 그 말씀 가운데 여러분은 갑자기 심장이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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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일들이 생겨날 거예요. 그 일들을 경험하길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해요. 여러분, 그래서요, 어, 오늘은 이 로마서 일 장의 팔 장의 내용을 넘어 이제는 구 장의 내용을 살펴볼 건데요. 우리 구 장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일 절과 이 절이 묶여있어, 얘들아. 우리가 일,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읽겠습니다. 준비됐죠? 준비됐나요? 네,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아멘. 그리고 바울은요, 로마서 팔, 팔 장까지의 이야기를 마치고 나서 구 장에, 목사님 봐봐요. 구 장에 뭐라고 이야기하죠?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뭘 한다? 참말을 한다. 뭘 하지 않는다? 거짓말을 하지 아니한다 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지금 바울이 뭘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 거짓말한 거 아니야. 내 말은 뭐야? 어, 참말이야. 진짜야. 진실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요, 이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이 말, 참된 말은 뭘까요? 로마서 아까 일 장부터 팔 장까지 어떤 이야기를 했다고요, 우리가요? 복음, 그쵸? 복된 소식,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인간은 어디 아래? 다 율법 아래에 놓여 있고 죄인된 자고, 이런 자들을 위하여 누가 오셨다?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원하심으로 땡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성령님 허락하셔서 우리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성령님 우리의 친히 간구하시는, 그래 하나 그리스도 안에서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모든 환난과 박해와 곤고와 칼과 위험과 적신과 이 모든 것들을 이기게 하시는 일들이 우리에게 있어. 이게 로마서 일 장부터 팔 장의 내용이었죠. 근데 이 모든 것들이 구라가 아니라 뭐예요? <laughs> 진실이야, 참이야 라고 지금 바울은 구 장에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떤 이야기인지 알겠어요? 그죠? 바울은 구 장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진짜 진짜 진실된 말을 하고 있는 거야. 거짓말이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이와 같은 하나님이야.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진실된 하나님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얘들아, 사도 바울이요, 자신, 자신의 이야기가 진짜라고 막 강조하고 있잖아. 그죠? 내 말 진짜야. 진짜 진짜라니까? 하, 진짜야.
진짜야! 라고 이야기한대. 바울은요, 왜 진짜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걸까요? 이 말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바울의 말을 듣고 야, 야 거짓말하지 마, 뻥치지 마, 이렇게 이야기하는 무리가 있으니까 바울은 지금 아니야, 내 말이 진짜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물어보자 얘들아. 그렇다면 바울의 믿지 않는 자들은 누굴까? 지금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 바울이 편지를 쓰고 있는데 누가 대체 이 바울의 말을 믿지 않았기에 바울은 아니야, 내 말이 진짜라니까, 로마서 일 장부터 팔 장의 내용은 참된 사실이야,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걸까요? 누가 이 말을 믿지 않았던 걸까요? 우리가 목사님이 로마서 일 장 시작하면서 시대적 배경을 설명했어요. 이 로마 교회에는요, 로마 지역에는요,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또 어떤 이들, 어떤 이들? 유대인들이 섞여 살았던 공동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이 공동체에요, 어떤 자들이 있어요? 유대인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에는요, 유대 민족들이 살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유대 민족들은요, 바울과 동족이에요, 동족이 아니에요? 동족이 아니에요? 에요? 확실해요? 동족이에요, 아니에요? 동족이었다가 아니었어요? 한국인이었다, 뭐 프랑스인이에요? 아, 이중국적. <laughs> 어, 이중국적이긴 해요. 맞아요. 로마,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으니까. 하지만 여러분, 어 맞아요. 이중국적이죠. 어떻게 보면 로마 시민권 갖고 있으니까. 그런데 생각해볼게요. 바울 어떤 민족이에요? 유대 민족이에요. 바울도. 그러니까 바울도 어떤 인이에요? 유대인이에요. 그러니까 바울과 같은 동족인, 여러분 목사님 한국인이 한국인이 아니야. 너무 잘생겼죠. 한국인이나 치기에는 좀 높은 코와 광대와. 목사님 중학교 때 별명이 뭔지 알아요? 뭐일까요? 어, 뭐 무슨 불주먹? 불주먹 박장 볼래요? <laughs> 뭘까요? 아, 목사님 아 이건 부끄러운데 나 아랍 왕자였어요. 왜요? 왜 진짜로? 이, 뭐 때문에 그랬냐면 내가 코가 좀 이상해요. 목사님 코가 여기 약간 좀 튀어나왔죠. 이게 약간 아랍인들 분들 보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아 그랬어요. 알았어요. <laughs> 어쨌든 여러분 그래도 목사님은 나는 미국인 한국 아랍 아니, 하, 아랍인 한국인 한 아니 한국인 난 한국인이라는 거예요. 똑같이요 여러분. 바울도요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었지만 누구에게 태어난 사람이에요? 유대인 부모님에게 태어난 사람이 누구예요? 바울이에요. 그래서 이 바울은 어디 민족? 유대 민족, 유대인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민족인 같은 유대인이 이 바울의 말을 믿었다 안 믿었다? 안 믿었다라는 거예요. 안 믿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이 유대인들은요 바울이 이야기하는 로마서 일 장부터 팔 장의 내용, 이 복음에 대한 내용을요 받아들였어요? 아니면 거절했어요?
거절했다는 거예요. 거절했다는 거예요. 이 유대인들은요, 이 바울의 이야기를 믿지 않았어요. 듣지 않았어요. 얘들아, 우리가 누군가에게 참된 진실을 이야기할 때, 그리고 그 진실을 그 사람이 받아들이지 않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해요? 답답하죠? 억울하고. 그러다가 어떻게 반응해요? 화내요. 울어요. 막 슬퍼요. 반응이 여러 가지일 거예요. 근데 대표적으로 딱 두 가지인 것 같아. 야 봐봐 얘들아, 야 얘들아, 이거 진짜라니까? 진짜야? 안 믿어 안 믿어? 아 그래, 너 망해봐야 정신을 차리지. 아 그래 망해라. 뭐 네 네 인생인데 내가 뭔 책임이냐? 너 그냥 가서 망해 그냥. 안 믿어? 아 그래 한번 살아봐. 어, 그냥 나는 거지 뭐. 아, 네 인생 네 인데 뭐 내가 가서 아 마음대로 해 마음대로. 이런 반응 하나 있고, 그렇죠? 그리고 어떤 반응이 있어요? 야 제발 내 말 믿어. 죽는다니까. 아, 진짜 죽어. 진짜 죽는다니까. 그렇게 살면. 내 말 진짜라니까. 나 감정 잡고 있잖아. 웃기지 마. 진짜로 너 그렇게 가면 떨어진다니까. 그렇게 살면 안 돼. 진짜야. 거기 낭떠러지야. 어, 진짜로. 제발 제발 내 말 좀 믿어줘. 이렇게 끝까지 매달리는 경우가 있겠죠. 어, 여러분, 바울은 어떤 경우였을까요? 자신의 민족이, 자신의 유대 민족이, 자신의 동족인 유대인들이 로마서 일 장의 팔 장부터 팔 장까지 내용, 그 복음의 내용을 믿지 않았을 때, 야, 거짓말하지 마 라고 반응했을 때 바울은 그 반응 앞에 뭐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 아, 일 절, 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일 절, 이 절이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볼게요. 어떻게 반응했는지 봐볼게요. 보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아멘. 여러분, 바울의, 바울은요 자신의 심정을 이렇게 표현해요. 나에게 어떤 근심이 있다? 큰 근심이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큰, 작은 근심이 아니에요. 큰 근심이에요. 그리고 마음에 어떤 고통이, 고통이 있어요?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대요. 그러니까 자신의 민족인 유대 민족들이 그 복음을 거부하자 바울에게는 이 사실 자체가 큰 근심인 거예요. 그리고 근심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마음 가운데요 엄청난 고통이 일어나는 거예요. 괴로운 거예요. 슬픈 거예요. 아픈 거야. 그냥 가만히 생각만 해도요 눈물이 그냥 나는 그런 고통이라는 거예요.
얘들아, 바울은요 울보가 아니에요. 바울은요 약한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실로 마음이 강한 사람이에요. 아무리 매를 맞고 아무리 핍박을 당하고 아무리 어려움을 청해도요 하나님 앞에서 찬송하고 늘 웃으며 행복을 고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바울이에요. 근데 그 바울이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아프대요. 너무나 고통스럽대요. 너무나 힘들대요. 큰 근심이래요. 누구 때문에? 자신의 동족들 때문에, 그 유대 민족들 때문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뭘 느낄 수 있어요? 바울이요 자신의 민족들, 자신의 그 동족들을 사랑해요? 사랑하지 않아요? 사랑한 거예요. 엄청 사랑한 거예요. 그 사망의 길로 걸어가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모른 채로 그저 허무하게 죽음의 길로 걸어가는 그 유대 민족들, 그 구원을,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신의 동족들을 보면서 마음이 아픈 거예요. 마음이 찢어지게 괴로운 거예요. 왜요? 왜 괴로워요? 왜 아파요? 야, 네 인생 네 멋대로 사는 거지 내가 뭔 상관이냐. 그래, 가다 그냥 죽어라. 네가 죽는 거 내가 죽는 거냐. 왜 이렇게 이야기해? 사랑이 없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부모님이 그렇게 할까요? 사랑하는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이 그렇게 살 때 우린 가만히 있을 수 있을까요? 바울은요 유대 민족을 사랑했어요. 자기의 민족을 사랑했어요. 그래서요 그 고통이 너무 심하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심지어 어떻게 이야기하는 줄 알아요? 우리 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 한번 읽어볼게요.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아멘. 삼 절에 뭐라고 이야기해 얘들아? 삼 절에 뭐라고 이야기해? 내 골육을 위하여, 나의 동족을 위하여 나는 저주를 받겠습니다. 내가 그 사람 대신에 내가 저주를 받아서 내가 로마서 일 장과 팔 장에 얘기했던 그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엄청난 유익을 포기해서라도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다면 나는 그것을 감당하겠습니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나의 동족들이, 나의 민족들이 구원받을 수 있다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다면 나는 저주받아도 좋아요. 나는 구원받지 못해도 좋아요. 어떻게든 나의 유대인들, 내가 사랑하는 나의 가족들, 나의 골육, 나의 친척들이 구원받을 수 있다면 내가 구원 못 받아도 괜찮아요. 나는 기꺼이 그것을 포기하겠습니다. 라고 바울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얘들아, 이게요 지금 유대 민족을 향한 바울의 마음이에요. 유대 민족을 향한 바울의 사랑의 실천이에요.
여러분, 이 바울의 모습, 이 바울의 사랑의 모습을 보면서 뭐 떠오르는 게 없어요? 목사님은 두 명의 인물이 떠오르더라고요. 첫 번째는요, 모세요. 모세. 모세가요, 그 출애굽한 그 유대 백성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끌고 나와서 그 광야에서 막 생활할 때에, 그리고 광야 생활을 끝날 즈음에 하나님께서 그 모세를 시내산에 부르셔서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주실 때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짓을 했는지 알아요? 금송아지, 맞아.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행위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버렸어요. 그 행위 앞에 하나님께서는 노하셨을까, 노하지 않으셨을까? 노하셨어요. 엄청 화나셨어요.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 진멸하겠다, 그 백성들을 다 죽이겠다, 그 백성들 다 그 생명책에서 지워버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말씀 앞에 모세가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주님, 그들을 용서해 주세요. 차라리 그 생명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주시고 그들을 용서해 주세요. 왜요? 그 민족을 향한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또 누가 떠오르는지 알아요? 예수님. 여러분, 예수님이요, 어떤 사랑을 행하셨어요? 예수님은요, 실제로 그 죽음을 당하셨어요. 말로만 생명책에 지워주세요가 아니라요, 생명책에서 지워지시는 그 죽음을 경험하시는, 그 사망을 경험하시는 그 일을 예수님이 행하셨어요. 누구 때문에? 예수님의 형제들, 예수님의 가족들, 즉 우리들 때문에. 여러분, 이 마음들이 바울의 마음이고 모세의 마음이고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누구를 향한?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 나의 사랑하는 동역자들, 나의 사랑하는 친구를 위한 그 마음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더, 더 기가 막힌 게 뭔지 알아요, 얘들아? 그 유대민족들이 바울을 괴롭혔을까, 안 괴롭혔을까? 바울을 엄청 괴롭혔다? 그 유대민족들이요, 바울을 엄청 핍박했어요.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앞에 가가지고요, 엄청 싫은 소리 했을까, 안 했을까? 했어요. 모세를 괴롭게 했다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괴롭게 했어요, 안 했어요? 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꾸로 바울은 이야기하게, 이야기하기를 내가 저주받을지라도, 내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좋으니 내 친척을 위하여 구원받을 수만 있다면 나는 그것을 감당하겠다. 모세도 그랬고요, 예수님도 그랬고요. 얘들아, 바울의 진심이 느껴져요?
바울은요, 이 복음이 정말로 자신의 민족인 그 유대 민족에게 전해지길 소망했어요. 여러분, 그래서요, 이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 때 왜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까라는 고민을 해봤어요. 그 이유는 이런 것 같아요. 유대 민족을 향한 바울의 진심과 사랑이요, 우리의 마음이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정말로 그 민족을 향한 그 진실된 사랑의 마음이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 바울은요, 로마서 일 장과 팔 장의 내용, 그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엄청난 유익이 나에게 있음을 깨닫는 걸로 끝나지 않았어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있음을 끝나지 않았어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더 나아가 이웃 사랑에 흘려가는 것까지 생각했어요. 그래서 로마서 구 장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주셨던 이 어마어마한 사랑이 나에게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사랑하는 유대인들에게, 유대 민족들에게 흘러가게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어요. 이 바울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님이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어, 바울이 유대민족을 향한 사랑을 행했잖아요. 모세가 유대민족을 향한 사랑을 보여주셨잖아요. 예수님이 택한 백성을 향한 사랑을 보여주셨잖아요. 그것이 나에게 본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 본된 삶을 목사님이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내가 여러분들을 그렇게 사랑하나? 내 유익을 포기하면서까지 내가 그렇게 여러분들을 사랑하나? 얘들아, 목사님이 여러분 그렇게 사랑하는 것 같아요? 바울처럼 어, 그리스도인 일을 포기하는 그 유익을 버리면서까지 여러분에게 다 줄 만큼 여러분 사랑하는 것 같아요? 정말로요? 정말로요? 미안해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 정도는 못했던 것 같아요. 아니, 사랑해요 진짜 여러분. 내가 진짜 많이 아끼고 정말 사랑하거든요. 어, 근데 참 나도 이상해요. 왜 사랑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내가 제일 잘생기고 사랑만스럽고, 농담이에요. 근데 여러분 되게 사랑해요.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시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사랑해요. 근데요, 아 바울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 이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어, 저 바울처럼, 바울이 유대민족을 사랑했던 것처럼 나 이 아이들 사랑하고 싶어요. 진심이에요. 진짜 진심이에요. 거짓말 아니고요. 진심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얘들아 하나님 믿어야 돼. 예수님 믿어야 돼. 얘들아 말씀 듣자. 제발 일어나렴. 눈 뜨렴. 장난치지 말자. 우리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자. 하나님을 만나자. 이게 살 길이야 하고 아무리 이야기해도 들어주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의 유익을 다 포기했더라도 나에게 허락하신 이 사랑하는 아이들 한 명 한 명 내가 더 사랑하게 해주세요. 기도했어요. 그리고 기도가 응답되길 소망하고요.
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 사랑해요. 정말로요. 그래서 간절히 소망해요. 이 복음이요, 하나님의 사랑이요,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심어지길 소망해요. 목사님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그 놀라운 복음의 사랑이 여러분들에게도 임하길 소망해요. 어떻게 하면 믿어줄래요? 바울의 심정을 좀 알 것 같아요. 내가 참말을 말하노니, 내가 정말로 진실로 이야기하노니 거짓이 아니야 얘들아. 나 진짜 사랑해요. 그리고 이 복음이 여러분들에게 필요해요. 이 복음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돼요. 너 인생, 니네 인생, 니네 인생이니까 그렇게 살다가 나중에 지옥 가도 뭐 너희 책임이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나 그런 마음 찢어질 것 같아요. 진짜로. 얘들아, 예수님이 예수님이 답이고요. 예수님만이 여러분들의 삶을 책임질 수 있고요. 그 주님 안에서만이 여러분들이 웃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행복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픔을 치유받을 수 있고요. 여러분들의 답답함을 해결할 수 있어요. 예수님 안에서만이. 어떻게 하면 믿어줄래요? 어떻게 하면 이 말을 정말 믿어줄래요? 얘들아, 어떻게 하면 예수님만이 답이라는 이 사실을 믿어줄래요? 목사님이 어떤 유익을 포기하면 믿어줄래요? 말만 해봐요. 진짜 포기해볼게요. 진짜 포기해볼게요. 기도했으니까 한번 도전해볼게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뭘 포기할 수, 뭘 포기했으면 좋겠어요? 나 포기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진심이 전해진다면 포기해볼게요. <laughs> 내가 뭘 포기하든 관심도 없어요. <laughs> 목사님, 수련을 위해서 기도하고 간절히 소망하는 게 있거든요. 수련회 칠십 명 가는 게 목표예요. 칠십 명 가는 게 목표예요. 어, 여러분 칠십 명 간다고 해서 뭐 목사님이 뭐, 뭐, 뭐 교회에서 뭐 대우가 달라지고 이런 거 한 개도 없어요. 여러분이 인원이 많이 간다고 해서 내가 뭐 좋아지는 게 없어요. 나에게 이득이 있는 게 없어요. 근데 여러분 칠십 명 갔으면 좋겠어요. 칠십 명 아이들이 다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을 맛봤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지금 사십 한, 한 두 명, 세 명 신청했거든요. 목사님 약속할게요. 그러면요. 이거 사모님에게 허락 안 받았는데 모르겠어요. 그냥 지르고 보죠. 어? 칠십 명 가잖아요? 어? 뭐, 뭐라고요? 공연이요? 공약? 어, 공약할게요. 뭘 원해요?
주님, 진짜 원해요? 칠십 명 가면 집들이? 칠십 명 집들이 해야 돼요? 와, 오케이. 나 혼날지도 모르지만 많이 혼나도 포기할게요. 나의 자아를. <laughs> 네. 왜? 나눠서? 알았어. 나눠서 가볼게요. 어? 하루에 열 명씩 일곱 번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어. 아니, 얘들아, 나는 포기할 거야. 자, 그래서 원하는 거 얘기해. 집들이? 알았어, 가자. 수련회 칠십 명 맞춰서 가면, 그러니까 가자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님이 집을 오픈하고 돈을 내서 여러분 먹이면서까지 왜 칠십 명을 갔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하겠어요? 아니, 이 복음이 진짜라니까요, 얘들아. 아니, 이거 진짜 복음이 진짜예요. 하나님께서 왜 여러분을 향해 이렇게 나의 모든 걸 포기하고 사랑의 마음을 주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요. 아, 진짜야, 얘들아. 복음이 진짜예요. 진짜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진짜입니다. 여러분, 칠십 명 가면 집들이 계획 짜가지고요, 한 명도 빠지지 않고 다 모실게요. 모실수록 해볼게요. 약속합니다. 아이고, 집에서 어떻게 얘기할지 모르겠네요. 집에 가가지고 걱정이긴 하지만 약속합니다. 대신 여러분도 약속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이 바울이 유대민족을 향해서 이런 마음을 품게 하셨던 그 마음을 보여주셨던 이 말씀을 왜 우리에게 주시는지 알아요? 왜 목사님에게 주시고 여러분에게 주시는지 알아요? 여러분도 똑같이 살라고요. 여러분들도요, 여러분의 친구를 위해서 포기하라고요. 여러분들의 친구를 위해서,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여러분 것의 유익을 포기하면서 그들을 끌고 오라고요. 누구에게로? 하나님에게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라고요. 이 결단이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이 결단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일어나야 돼요. 제발요. 제발요. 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 로마서 일 장부터 팔 장의 내용은 참이에요. 진실된 이야기예요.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참된 소망이고 구원이에요. 그분이 우리에게 있어야 우리가 행복할 수 있고, 그분이 우리에게 있어야 우리가 참으로 진정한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어요. 그거 여러분만 가지고 있지 마세요. 바울이 자신만 가지고 있지 않고 그것이 없는 유대민족을 향해서 눈물로 고통으로 호소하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했었던 것처럼, 심지어 자신의 유익을 포기하면서까지 그 복음을 전하려고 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 복음을 들고 여러분의 유익을 포기하면서 그 복음을 흘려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 공동체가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요, 정말로 간절히 소망해요. 우리 친구들이 한 명 한 명이 다 예수님 안에서 뜨거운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정말로 간절한 간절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